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 가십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일을 이루실 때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을 사용하시죠. 그것은 구약시대도 그렇고요. 또 예수님 당시도 그렇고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에 부름받고 또 하나님의 일에 참여해서 그 일에 쓰임을 받는다. 이것은 굉장히 큰 영광이죠. 우리도 세상을 살할 때 그렇잖아요. 되게 중요한 어떤 분이 나에게 중요한 일을 맡긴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굉장히 기쁜 일입니다. 신앙의 성숙의 단계가 있죠. 어린아이일 때는 뭔가를 맡기기가 어렵죠. 손이 오히려 많이 갑니다. 그러나 몸이 자라서 또 자기의 일을 혼자서도 잘 해내는 것과 같이 믿음과 신앙에 발을 들이고 또 하나님의 자녀로 믿음 생활을 해가면서 성장해서 제 자신을 돌볼 뿐만 아니라 주변의 영혼들을 돌보고 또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해 낸다면 그것이 신앙의 큰 성장이죠. 신앙은, 믿음은 항상 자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고요. 그래서 성경을 보면 처음 믿을 때와 또 믿고 시간이 지나면서 자라는 그 단계마다 또 감당할 수 있는 일이 많아지는 것을 봅니다. 어, 마태복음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이 예수님의 제자들을 부르시고 또 예수님과 함께 있게 하시고 보고 배우게 하시고 또 권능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을 부어주시면서 이제는 파송을 하십니다. 또 제자로 임명을 하시죠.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열두를 택해서 제자로 임명하십니다. 그리고 권능을 주시죠. 일 절에 보면 예수께서 그의 열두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그리고 열두 제자의 이름이 쭉 나오죠. 어, 복음서마다 조금 순서는 다른데 그래도 다르지 않은 것은 베드로가 항상 먼저 나와요. 베드로. 예수님의 그래서 수제자다라고 말하죠. 그리고 어, 가룟 유다가 맨 마지막에 나옵니다. 가룟 유다. 이런 순서도 다 의미가 있고요. 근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열두를 세우시고 권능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권능을 주셨다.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권능을 주시는 예수님. 제자는 사명도 받지만 또 동일하게 권능도 받습니다.
어, 사명도 받고 그것을 행할 능력도 예수님께서 주셔서 오늘 우리가 제자죠. 주님의 제자입니다. 아, 내가 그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을까? 제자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을까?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것은 주님께서 사명도 주시고요. 또 행할 능력도 권능도 주십니다. 오 절에서 보면 예수님께서 파송을 하십니다. 예수께서 이 열두를 보내시며 명하여 이르시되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오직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대상을 주님께서 한정해 주십니다. 그런데 어, 좀 이상한 느낌도 받죠. 그죠? 왜냐하면 어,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가지 말고 어, 오직 오히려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아, 처음에는 차근차근 하라라고 주님께서 이렇게 정해주신 것입니다. 근데 이게 이제 이렇게 계속 정해진 건 아니에요. 어, 마태복음에도 보면 이십 장, 이십팔 장 십구 절에 보면 어, 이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고요. 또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도 보면 어, 사마리아와 온 유대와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가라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죠. 그러나 처음에는 지혜롭게 과욕을 부리지 말고 또 우선 복음 선교의 대상인 유대인들에게로 가라, 너희 민족에게로 가라라고 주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크든 작든 처음에는요, 맡겨진 것에 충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 대상을 정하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뭐 명칭은 다 다르죠. 뭐 전도 대상자, 뭐 태신자, 혹은 뭐 브이아이피 이렇게 정하는데요. 음, 그래서 가장 먼저 어, 정해지는 것이 일단은 가족이죠. 믿지 않는 가족. 어, 그것도 참 중요합니다. 우리가 바다 건너 세계 선교도 감당해야 하지만 어떤 면에 있어서는 내 마음이 가고 내 마음이 향하는 우리의 가족들, 어, 그들도 당연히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님 믿어야죠. 예수님께서 선택과 집중을 처음에 말씀하신 것도 그것입니다. 우선은, 우선은 가까이 있는 사람들, 또 대상이 복음의 수혜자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복음의 내용은 칠 절에, 칠 절부터 나오죠. 가면서 전파하여 말하되 천국이 가까웠다고. 어, 복음의 내용은 당연히 천국 복음이 되어야 합니다. 뭐 이 땅에 그런 소식들 많이 오잖아요. 이러, 여기에 투자하면 뭐가 잘 됩니다. 그런 세상에 현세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영원한 천국의 복음이 전하는 내용이 되어야 합니다. 또 팔 절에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한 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천국의 복음도 전하고 또 현실의 문제에, 문제에 얽매여서 신음하고 고통당하는 그들을 낫게 해주는 것. 그것이 복음의 목적이고요. 또 제자들이 전하는 복음의 내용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복음을 전하면서 제자들이 마음가짐을 가져야 할 것인데 그것은 어, 주님을 의지하는 것이죠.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가지고 나아가야 할 것을 제한하셨어요. 구절에 보면 너희 전대에 금이나 은이나 동을 가지지 말고 여행을 위하여 배낭이나 두벌 옷이나 신이나 지팡이를 가지지 말라. 이것은 주님을 전적으로 의지해야 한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너희가 쓸 것은 너희가 일꾼이기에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 너희가 일하는 그 대상자들에게 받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는 일꾼이 자기의 먹을 것을 받는 것이 마땅함이니라. 마땅함이라. 음, 사역자가요, 또 제자가 어, 사역을 하면서 주님을 첫 번째로 의지해야 하고요. 또 그 사역을 하는 어, 복음 전함의 대가로 어, 자기의 생계가 유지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야 그가 하는 그 사역에 또 맡겨진 그 양떼에 온 마음을 다하고요. 또 전심으로 사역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돈이라는 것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소중한 도구인데 그것이 도구이지 의지의 대상은 아닙니다. 만약에 의지의 대상이 된다고 하면은 그것에 따라서 어, 의지하기 때문에 어, 그 사역에 힘이 없는 것이죠. 언제나 제자로서 하나님 주신 삶을 살아갈 때 우리가 의지해야 할 대상은 하나님 한 분이고요. 그래서 어, 일꾼 의식이 뭐 자기의 안위를 위한 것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으로부터 힘과 능력을 받아서 그 일을 해 나가는 데 있어서 너무나 중요하죠. 그래서 사역자가, 제자가 첫 번째로 의지할 것은 채우시는 하나님이시고 공급하시는 하나님이시죠. 음, 그리고 반응은 다양합니다. 어, 하나님, 주님께서 보내시고 또 복음으로 무장하고 전적으로 하나님만 의지했다고 할지라도 어, 대상에 따라서 돌아오는 반응은 다 달라요. 음, 거기에 대한 것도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어떤 마을에 가면 합당한 자를 찾아내어 그 집에 머무르라. 평안을 빌라. 어, 평안이 합당하면 그 집에 임할 것이고 합당하지 않으면 너에게 돌아갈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는 늘 평안을 빌어야죠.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어, 예배당에 올 때도 처음에 기도하고 또 어느 집에 갈 때도 누구를 만날 때도 앉았을 때도 복을 비는 것을 합니다.
합당하면 그 사람에게 갈 것이고요. 그렇지 않으면 나에게 돌아올 것이니까 늘 그렇게 말씀에 의지해서 복음을 빌어야 하고요. 그런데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도 분명히 있어요. 거부하는 사람도, 영접하지 않는 사람, 듣지 않는 사람 분명히 있습니다. 그때는 어떻게 하는가? 십사 절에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고 너희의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그 집이나 성에서 나가 너희 발에 먼지를 떨어버리라. 이제 다른 복음서에는 증거를 삼으라 라고 말씀하셨죠. 그래서 전하는 것까지 우리의 역할입니다. 그 사람을 강제로 믿게 할 수는 없어요. 믿으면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일이지만 그렇지 않으면 예수영접 모임 할 때도 늘 나누죠. 그 사람 책임입니다. 어쩔 수 없는 것이죠. 그러나 나는 전하고요. 전하지 않으면 너의 책임이다라는 것을 증거로서 보여야 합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의 주님께서는 발에 먼지를 떨어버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전하는 것은 나의 사명이기에 충실히 감당하지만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죠. 최선을 다하나 결과는 하나님이 하실 일입니다. 오늘 말씀을 종합해보면 우리는 제자이고요. 제자이기에 제자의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복음서에 보면요, 무리와 제자를 분명히 구분해서 말합니다. 여러분, 무리가 되길 원하십니까? 제자가 되길 원하십니까? 그래도 한번 하나님 주신 삶 살아가는 것이고요. 그 한 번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입어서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면 주변부만 겉도는 무리가 아니라 제자의 삶을 살아내야 하는 것이 또 우리 인생의 목표가 아닌가. 여러분, 오늘 말씀 마음에 새기고 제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제자는요, 무리와 달라요. 다릅니다. 주님의 일을 마음에 품고 주님의 일을 일평생 힘있게 해내는 자가 바로 제자입니다. 우리의 사명이 바로 제자죠. 제자는요, 어떤 책에 보니까 다 번역을 도제로 해놨더라고요. 도제. 도제가 아시, 뭔지 아시죠? 어, 제자는 스승의 어, 이 사상 또 어떤 핵심이 되는 그런 가르침들을 자기가 받고 배우고 또 그것을 전수하는 자입니다. 배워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또 전수하는 것이죠. 우리도 예수님의 사역을 이어받은 제자고요. 또 예수님의 성품을 이어받은 제자입니다. 닮는 제자죠. 그래서 흔히 뭐 작은 예수다 이렇게 말하죠. 여하튼 이어받는 게 중요합니다. 이어받는 것. 그래서 또 전수하는 것. 오늘도 이 말씀 마음에 새기고 우리를 제자로 부르신 주님 앞에 예수님의 사역을 이어받고 또 주님의 성품을 닮아서 그것을 또 누군가에게 전수해내는, 이어주는 그런 제자의 삶을 살아내는 복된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같이 말씀부터.